안녕하세요. 불조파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4년 1분기 경제장관회의에서 발표된 신성장 4.0 전략에 관한 15대 프로젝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성장 4.0은 신기술, 신일상, 신시장 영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각 프로젝트별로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신기술 프로젝트. 신기술 프로젝트는 세부적으로 미래형 모빌리티, 우주탐사, 양자과학기술, 미래의료기술, 에너지 신기술로 나뉘어 있습니다. 미래형 모빌리티는 UAM 도심지 실증을 24년 8월부터 25년 6월까지 하며 또한 레벨 4 자율주행, 안전기준 마련 등 미래 모빌리티 상용화 기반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프로젝트 목표는 UAM은 24년 수도권 실증하고 25년 상용화를 시작으로 30년에는 상용화 지역 확대할 계획입니다. 자율주행은 24년 부분 자율주행 이후 27년에 완전 자율주행을 상용화하며 2035년에는 완전 자율주행을 대중화할 계획입니다. 우주탐사는 24년 5월 우주항공청을 개청하고 우주개발 R&D와 우주산업 클러스터 구축 및 소부장 경쟁력 확충으로 우주산업을 육성 추진 예정이며 프로젝트 목표는 2024년 우주항공청 개청 후 2032년까지 차세대 발사체 개발과 달착륙선 발사라고 합니다. 양자과학기술은 양자컴퓨터 클라우드 서비스를 24년 하반기 개시하여 장거리 양자통신기술 및 양자센서 상용화 지속 추진할 예정이며 프로젝트 목표는 26년 50큐비트 양자컴퓨터 기술 개발하고 2032년에는 1, 0큐비트 개발 및 확보할 계획입니다. 미래의료기술은 재생의료 감염병 R&D 및 디지털 치료기기 제품화를 지속하고 디지털 의료기기 관리 체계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프로젝트 목표는 2025년 디지털 치료기기 7건을 제품화하고 2030년에는 첨단 재생의료 치료제 3건 이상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에너지 신기술은 차세대 원자로 및 차세대 태양전지 제조기술을 개발하고 수소 특화단지 지정 등 신에너지 생태계를 육성할 예정이며 프로젝트 목표는 27년 tandem cell 상용화와 2028년 혁신형 SMR 인가를 획득하고 10메가와트급 원전 수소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2. 신일상 프로젝트. 신일상 프로젝트는 세부적으로 내 삶 속의 디지털, 차세대 물류, 탄소중립도시, 스마트 농업, 스마트 그리드로 나뉘어 있습니다. 내 삶 속의 디지털은 국산 AI 반도체 기반 기술 생태계를 구축하고 AI 서비스를 확산하며 6G 및 위성인터넷 기술 확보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세부적인 프로젝트를 살펴보면 데이터 부문은 민관 협업을 통해 국산 AI 반도체 기반 데이터 센터 구축 및 관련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기술 생태계를 구축하고 AI 부문은 All on AI 시대를 위해 AI, 데이터, 클라우드 전략을 순차 발표하고 AI 서비스 확산을 전방위 지원하며 DX 부문은 기업, 역량별 맞춤형 디지털 전환 지원 및 스마트 상점 공방 기술 보급을 확대하고 지능형 로봇 부문은 첨단 로봇 산업을 육성하고 지원하기 위해 24년 상반기 지능형 로봇법 기술 개발 로드맵 수립 및 대구의 로봇 테스트 필드 구축을 착수하며 네트워크 부문은 6G 상용화 표준화 기술을 개발하고 저궤도 위성통신 핵심 기술 개발에 착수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이버 보안 부문은 사이버 위협 고도화에 대응하여 기술 경쟁력 강화를 위한 R&D 투자를 24년까지 1141억 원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차세대 물류는 23년 4월 부산 신항에 국내 최초로 완전 자동화 항만 개장 및 도심 내 주문 배송시설 설립 기반을 확충하고 2024년 12월까지 로봇 무인 배송을 위한 법령과 제도 정비를 완료하여 드론과 배송 로봇을 연계한 차세대 물류 시스템도 개발 및 실증할 예정입니다. 프로젝트 목표는 26년까지 로봇 배송, 27년까지 드론, 지하철 배송 서비스를 실행하고 2029년에는 진해신항 스마트 메가포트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탄소 중립도시는 24년 하반기까지 net zero city의 대상지 2개소를 우선 선정할 예정이며 프로젝트 목표는 2030년까지 탄소 중립도시 10개소를 조성하고 추진 성과를 고려하여 단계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스마트 농업은 스마트 농업 육성 기본계획 수립 및 푸드테크 산업 육성법을 제정하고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 2개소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저압 AMI의 보급을 완료하고 microgrid 확산 및 3DR 사업을 확대 추진할 계획입니다. 3. 신시장 프로젝트. 신시장 프로젝트는 전략산업 넘버원, 바이오 혁신, K컬처 융합 관광, 한국의 디즈니 육성, 빅딜 수주 릴레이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전략산업 넘버원은 인프라 구축과 기술개발 및 실증 지원 등을 통해 초격차 유지 및 신격차 창출에 국가가 총력 집중한다고 합니다. 세부적인 프로젝트 목표를 보면 반도체 부문은 세계 최대 규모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조성 위해 산단 인프라 구축, 차세대 공정 기술 개발 등을 집중 지원하고 2차전지 부문은 차세대 배터리 기술 개발 신규 착수와 성능평가 및 2025년까지 사업화 지원 위한 차세대 배터리파크 구축한다고 합니다. 디스플레이 부문은 OLED 초격차 공고화 및 무기발광 디스플레이 시장 선점을 위한 기술 개발 등 지원을 강화하고 조선 부문은 2031년까지 수소 등 무탄소 선박에 대한 기술 개발을 지속 추진하고 2024년 하반기까지 자율운항 기술을 1800TEU 컨테이너선에 탑재하여 실증할 계획입니다. 바이오 혁신 프로젝트는 2024년 4월까지 바이오 빅데이터 사업을 개시하고 합성생물학 R&D 착수와 K바이오 랩허브 구축 및 바이오 특화단지를 신규로 지정할 예정이며 프로젝트 목표는 2028년 K바이오 랩허브 스타트업 60개사 육성 및 2032년 국가 통합바이오 빅데이터 100만 명입니다. K컬처 융합 관광 프로젝트는 2024년부터 33년까지 K관광 휴양벨트를 조성하고 K컬처 연계 관광을 활성화하며 2024년 하반기까지 복합해양레저 관광도시 대상지를 공모할 예정입니다. 프로젝트 목표는 방한 관광객을 2024년에는 2천만 명을 유치하고 2027년에는 3천만 명까지 유치할 계획입니다. 한국의 디즈니 육성 프로젝트는 첨단 제작 인프라 조성, 콘텐츠 금융 지원 확대 및 차세대 콘텐츠 R&D 지원 통해 콘텐츠 미디어 분야 육성한다고 합니다. 프로젝트 목표는 2025년 IP 융복합 클러스터 완공 및 2027년 특수영상 클러스터 완공, 그리고 2033년까지 국가적 난제 해결을 위한 대규모 메타버스 실현 기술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빅딜 수주 릴레이 프로젝트는 맞춤형 수주 전략을 마련하고 금융 지원 확대 등으로 대형 프로젝트 수주를 위한 지원 체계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특히 방산 부문에서 첨단 방산 5대 분야를 기존의 육상, 해상, 공중, 우주, 소재에서 개선된 우주, 인공지능, 유무인 복합, 반도체, 로봇으로 방위산업 소부장 기술 개발 로드맵을 고도화할 예정이며 프로젝트 목표는 2027년까지 해외 건설 500억 불 수주를 달성하고 세계 4대 강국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신성장 4.0 전략 15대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정책의 흐름과 함께 산업 동향을 지속적으로 살피며 공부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라며 불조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